환절기에 일교차가 점점 커지게 되면 밤낮에 따라 비강점막을 조절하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 감기 환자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감기가 낫지 않고 계속 지속되게 되면 축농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코감기와 축농증은 분명하게 다른 질환이며 감기에서 축농증으로 발전하기 전에는 특정한 예후가 보이게 됩니다. 감기가 이 주 이상 지속되는 증상을 보이거나 코막힘 증상과 함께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 증상이 오랫동안 지속되게 되고 목 뒤에 이물감을 느낀다거나 콧물을 배출하기 위해서 기침을 하게 되는 증상을 보이거나 서서히 두통이 생긴다거나 자고 난 후에 머리가 맑아지지 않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축농증이 시작되려 한다고 짐작하면 됩니다. 축농증이란 부비동염을 말합니다. 여기서 부비동이란 얼굴에 있는 공기주머니입니다. 대략 얼굴에 상악동, 전두동, 사골동, 접형동 이렇게 네 개의 주머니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공기가 들어가야 할 이러한 공간에 콧물이 고인다거나 염증을 유발하게 되면 그것이 축농증이 되는 것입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 눈썹 주위에 전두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간 부위에 사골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눈 바로 밑에 뺨 쪽에 빈 공간에 있는 이것이 상악동입니다. 그리고 접형동이란 여기서는 잘 안 나타나고 이렇게 뒤에 보입니다.